중학교 이 학년 영어를 담당하게 된 SNT 영어 강사 최지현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은 어머니들께 어, 너무 오랫동안 들으셨죠? 그래서 최대한 어머니들께 꼭 필요하고 또 중요한 정보만을 알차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선은 네, 여기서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아이가 방학 때 사 주라는 짧은 시간 동안 무엇을 공부할까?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저희는 이제 제가 영어 강사를 지금 현재 십육 년째 하고 있는데 십육 년 동안 수능과 내신을 한 번도 쉬지 않고 아이들을 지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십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고등학교 삼 학년 수능도 가르쳤고 그다음에 예비 고일도 십육 년 동안 가르쳤는데요. 중삼 아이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갔을 때 가장 어려워하는 게 무엇인가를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지켜본 결과 가장 궁금했던 게 중삼에서 고일 올라가는 아이들 중에서 고일 내용이 굉장히 익숙하고 잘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일 내용은 좀 쉬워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고일 올라가는 아이들 중에 또 고일 내용이 너무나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관찰을 해본 결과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올라갈 때, 그리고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갈 때 굉장히 학습의 격차가 커지는데 공부하는 양도 많아지고 난이도도 상당히 올라가는데 아이들이 그 단계를 따라 올라 같이 올라가줄 학습을 같이 가이드해줄 수업이 있었느냐 없었느냐가 결국 아이들의 영어 성적에 큰 차이를 만들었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중삼 때 영어를 잘하는 아이들은요, 분명히 중삼이 되었을 때 열심히 했던 게 아니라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부터 열심히 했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놓고 봤을 때 중학교 삼 년이라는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는 중삼 겨울방학이 맞습니다. 사실 근데 그때는 중삼이 아니죠. 이미 예비 고일이기 때문에 고등학교에 맞춰서 학습을 준비한다면 그 점을 차치하고 놓고 볼 때 중학교 학생들한테 가장 중요한 시기는 바로 이 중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과 그리고 겨울방학일 것입니다. 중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때 우리가 무엇을 준비를 아이들에게 시켜야 아이들이 가장 학습 효과가 좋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바로 이 학기에 적용을 해서 아, 자신이 스스로 효용감을 느끼고 정말 공부를 했더니 적용이 되는구나라는 걸 깨달을 수 있을까. 그래서 다양하고 많은 것들을 하지 않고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어법 세 가지만 준비를 했습니다. 그 세 가지가 바로 시제, 그 다음 조동사 가정법, 그리고 접속사 관계사입니다.
저도 이제 아이를 키워봐서 남자아이인데요. 어, 굉장히 영어를 가르치는 게 제가 영어 강사지만 많이 어렵습니다. 남자아이들이 언어적으로 상당히 둔한 면도 있고 무엇인가를 지속적으로 계속 암기를 시키고 앉아서 집중을 시킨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이들이 잘 공부할 수 있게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이끌까를 고민을 저도 상당히 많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어 문법과 관련해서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는 굉장히 영어를 재밌게 해요. 왜냐하면 어학원도 다녔고 영어 유치원 출신도 워낙 많기 때문에 speaking 위주의 이런 영어 학습은 아이들의 흥미를 끌기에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런 미디어와 관련된 학습이었기 때문에 아이들은 영어를 쉽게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중학교 일 학년, 이제 중학교 이 학년쯤 돼서 아이들 중에 어, 영어 싫어 하는 아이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시점이 바로 중학교 이 학년일 텐데요. 왜냐하면 지금부터 어법이 상당히 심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어법이 심화가 될 때 아이들이 가장 많이 부딪히는 부분이 바로 요 세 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어법 중에 하나가 접속사와 관계사 파트인데요. 접속사와 관계사, 이거 뭐 왜 어려울까? 그냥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면 되는 거고 관계사는 뭐 which, that, what, 이거 되게 쉬운 개념인데 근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건 바로 이 문법 용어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아이들에게 which가 어디에 쓰였고 that이 어떻게 써야 되고가 달달달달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물어봐도 주격관계대명사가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아이들이 자신 있게 주격관계대명사라는 건요, 접속사의 일종으로 주어를 대신할 수 있는 개념 정리가 아이들 스스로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런 완벽한 개념 정리가 있고 나서야 그 다음 설명이 더해지고 설명 위에 문제풀이가 있고 그 다음 문제풀이 위에 이 응용을 통한 어, 수능형, 그 다음에 내신형 문제 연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은요, 많은 부분을 다루기보다는 한 가지를 정확하게 알 때까지 가르치는 것, 그리고 그 알음을 바탕으로 하여 최대 응용까지 시키는 것이 저희 사 주 동안의 목표이고요. 독해도 너무 시키고 싶잖아요. 왜냐하면 수능 독해 너무 어렵고 우리 저쪽 옆집 사는, 옆동 사는 친구들은 이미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독해 문제도 푼다고 하는데 독해 문제도 했으면 좋겠는데 사실 일주일에 세 시간의 시간 가지고는 저희가 독해까지가 아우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독해 수업은 동영상으로 추가 제공이 됩니다. 동영상으로 제공되는 독해 수업에는요, 철저하게 수능형, 즉 평가원 가이드로 어떻게 독해를 해야 되는지 영상으로 다 제공이 되고요. 매주 매주 제가 새로 찍고요. 그 영상을 바탕으로 아이들과 매주 매 한 명 한 명 한 명마다 이십 분씩 일 대일 동영상 클리닉을 진행을 합니다. 즉 아이는 저와 시간 약속을 해가지고요. 그 시간에 동영상으로 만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어, 영상 다 봤니? 네. 자, 좋아. 그러면 우리 같이 공부했던 지문 한번 해석을 해볼 건데 내가 해석하는 게 아니라 친구가 한번 해석을 해볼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인 게요. 아이들이 자기의 눈과 머리로 영어 문장을 읽고 이해하는 것과 실제로 누군가에게 영어 문장의 해석을 말로 하는 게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었다는 겁니다. 영어를 제법 한다라는 아이들도요. 자, 해석해봐 라고 하면요. 나는 봤다. 어, 어, 집에서 하늘에 반짝이는 별? 그런 자신 없게 독해하는 모습을 제가 수도 없이 많이 봤어요. 하지만 다 중학교 때 영어 성적 A 나오던 학생들이었습니다. 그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영어 독해 해석하라고 하면요. 정말 정말 버벅거리는데 너무 안타까울 정도예요. 스스로 독해할 수 있고 문장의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 힘은 제가 독해를 해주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독해를 해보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 시간을 일 대일로 줌 클리닉으로 매주 이십 분간 매 학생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이번 겨울방학 때 또 해봤었는데요. 예비 고일 학생들을 대상으로요. 정말 정말 효과가 좋았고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아는 부분은 너무 자신 있고 잘난 척을 하고 싶은데 본인이 모르는 부분은 숨기고 싶고 드러내고 싶지 않거든요. 그 부분을 계속 일 대일로 저랑 만나면서 계속 들춰내고 강조하고 반복하면서 아이들도 스스로 자신감도 생기고 또 스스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방향성도 잡았습니다. 지필평가랑 논술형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은 중학교 내신에서도 중요하지만 조금 더 길게 놓고 봤을 때 결국 고등학교 영어 내신에서 일 등급을 가르는 기준점은 서술형 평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술형은 학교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문장을 직접 영작하는 것에서부터 어법성을 고치는 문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배운 핵심적인 문법 내용을 바탕으로 스스로 영작을 하고 그다음에 문법성 고치고 스스로 자기들이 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활용하는 방법들을 실제 고등학교에서 나왔던 기출 문제들을 바탕으로 또 연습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또한 어머니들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게 어휘 파트일 텐데요. 어휘는 저희가 백오십 개의 단어를 외울 것입니다. 어, 일주일에 백오십 개 너무 양이 적지 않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쓸데없고 필요 없는 단어 삼백 개, 사백 개, 오백 개를 그냥 달달달달달달 외우고 까먹는 것보다 관련성이 있고 수능에 잘 출제가 되며 한번 암기한 단어를 어? 외웠던 단어가 진짜 계속 나오네. 아, 수능에서는 이 단어가 이런 뜻으로 나오는구나. 한 단어지만 굉장히 다양한 뜻으로 쓰이는구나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백오십 개로 측정을 했고요. 이 백오십 개는 수업 시간에 독해에서도 나오고 문법 문제에서도 나오고 또 본인이 또 수업 외에 학습으로 외워야 돼서 테스트를 봐야 되는 단어이기 때문에 계속 일주일간 반복적으로 노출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 따로 단어장 따로가 아닌 교재에서 공부한 단어가 다시 단어장에서 반복 학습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매시간 단어 시험은 계속해서 어, 시험을 봐서 어머니들께 결과가 나가고 있고요. 첫 시간은 진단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단평가를 통해서 어머니들께 지금 아이들이 어떤 부분이 가장 잘하고 있고 또 어떤 부분에 보강이 필요한지에 대한 세세한 피드백을 어머니들과 또 학생들에게 전달이 되고요. 오답 노트를 반드시 작성을 합니다. 이 오답 노트 작성은요, 영어 특히 문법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본인이 틀린 문제를 계속적으로 모아 그 틀린 문제 속에서 스스로 틀리는 패턴을 찾아내는 것. 네, 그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 오답 노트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그리고 철저한 검사를 통해서 학생들이 잘 스스로 연습 공부를 어, 자기 효능감 있게 할 수 있도록 하고요. 매시간 리뷰 테스트가 있습니다. 리뷰 테스트는 어머니들께 역시 또 성적표가 링크로 전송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반에서 우리 아이가 지금 몇 등인지, 지난주와 비교해서 어, 성적이 어떻게 변동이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어, 오늘 설명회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을 거고 또 이 이후에도 또 다른 설명회 스케줄이 많이 있으실 걸로 압니다. 여기저기 많은 학원들을 아마 가보실 텐데요. 어, 우리 아이에게 가장 잘 맞는 수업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너무나 많은 선생님들과 또 많은 커리큘럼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 아이들 사실 사 주밖에 없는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 사 주 기간 동안 너무나 많은 것을 혹시 아이들에게 어, 집어넣어 오히려 아이들에게 과중되는 건 아닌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아이의 성향, 학생들이 많은 곳에서 공부하는 것이 우리 아이들에게 더 잘 맞을지 아니면 선생님과 일 대일 밀접한 관계를 통해서 아이의 부족함을 선생님과 함께 잘 상담할 수 있는 수업이 좋을지 어머니들께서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강사 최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